사회 초년생들을 대상으로 전세 사기 행각을 벌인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피해 금액은 백사십억 원에 달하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를 입고 목숨을 끊은 사람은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너무 많죠.
이조 삼천억.
부모님 돈을 빌리지 않고 스스로 한번 해보자 라고 시작했던 터라 모은 돈을 다 쏟아부어가지고.
설마 설마 했는데 제가 전세 사기 피해자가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아이고.
안 받는 거야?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제 나이 스물다섯 살, 하루아침에 일어난 전세 사기 피해로 이억의 빚이 생기게 됐습니다.
아이고.
저는 지금 뭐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와주세요, 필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물다섯 살 하루아침에 전세 사기 피해자가 된 민달팽이 소금쟁이입니다.
아,
아, 예.
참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닉네임을 특별하게 꼭 민달팽이라고 불러달라고 하셨다는데 이유가 있으신지.
그러니까요.
민달팽이가 이제 껍질이 없는, 집이 없는 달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저희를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을 대체적으로 그렇게 불러주시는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아니, 얼마나 전세 사기를 망해 당했으면은 민달팽이라는 수식어까지 만들어졌겠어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그럼 그 전세금이 총 얼마예요?
총 이억.
야, 이억이면 또 적은 돈도 아닌데.
그 이억은 다 어디서 나셨어요?
제가 현재 받을 수 있는 전세 대출이 일억 사천삼백이었어요. 그래서 나머지 금액은 이제 제가 마- 메꿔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아기 때부터 모았던 세뱃돈이랑 용돈이랑
음.
어...
그리고 대학 시절에 벌었던 장학금들이나 뭐 근로장학금 등을 모아가지고 일단 저는 천칠백만 원 정도를 혼자 모아놨었고.
음.
근로장학금까지 해서 벌 정도면 진짜 열심히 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정말 열심히 산
악착같이 모았는데. 아휴.
그러니까 세뱃돈부터 장학금까지 한 푼 두 푼 모은 정말 피 같은 돈인데 모든 피해자분들이 그렇겠지만 민달팽이님 같은 사회 초년생분들한테는 어, 엄청나게 큰 의미이고 큰 돈이잖아요.
많이 절망스러웠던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열심히 살아왔거든요. 근데 그 사람 하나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무너져야 되는 거니까 그
그렇지.
미치지, 진짜.
감정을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예쁘다.
어, 집 너무 좋네.
집이 너무 예쁜데요? 맞아요. 집이 진짜 뭔가 집이 훨씬 더 깨끗하고 밝고 밝은 집이니까 해가 들어오니까.
아, 그 전에는 해를 못 보셨구나.
아, 여기서 진짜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셨어요, 이 집을.
어휴, 버스 정류장도 뭐 삼 분이고.
이억에 이십오만 원으로 들어왔어요, 반전세로.
그러네, 반전세였네. 지금 어머니랑 같이 사세요?
네.
아, 그래요?
어, 집이 너무 괜찮으니까 지인한테 추천까지 하시고.
음.
훨씬 더 좀 더 나은 서울권으로 한번 이사를 고려해보자 라고 판단을 해서 사 개월 전부터 이제 이 집주인한테 전화해가지고 이사를 갈 예정이니까 집을 내놔달라 라고 말을 해서 이월부터 이제 집을 알아봤었습니다.
음.
지금 팔월.
받을 때까지 했었어요. 열한 번으로 시작했고 그때 부동산 매물이 안 올라와 있을 때 열한 번 전화했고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맨날 이렇게 안 받으세요.
진짜 무책임하다.
집이 매물이 안 올라와 있는데 혹시 들으신 거 없으시냐라고 여쭤봤는데 부동산에서 어, 들으신 거 없다. 그러면 임대인이랑 소통되신 거냐라고 물어보셔서 소통된 거 맞다. 그럼 이제 본인이 임대인분에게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보시겠다 라고 하셔서 이제 네, 믿었었죠. 믿고 이제 다음 날에 부동산에 전화를 해봤는데 다행히 이제 저, 연락, 연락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한시름을 다시 놨죠.
와.
문자라도 달라, 전화가 어려우면. 계속 이렇게 보냈었어요. 계약이 한 달밖에 안 남아서 빨리 세입자 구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답을 달라.
하, 정말 화날 법도 한데 진짜 착하게 문자 보내셨다.
그 얼마나 얄밉고 열받을까?
그 날에는 제가 이제 야근을 하고 열한 시쯤에 집에 왔는데 집집마다 이렇게 우편물이 이렇게 다 하나씩 꽂혀져 있는 거예요.
집 경매로 넘어가서
정말.
아.
그 이렇게 이제 너의 배당 요구를 신청해라 라는 안내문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럼 지금 이 건물에 있는 분들은 다 지금 경매에 넘어간 거예요?
아.
너무 놀라기도 했고, 근데 진짜 어떡하지? 일단 제일 걱정되는 건 사실 대출이 제일 걱정됐던 것 같아요.
맞아.
왜냐하면 대출을 상환해야 되는 게 바로 그 다다음 달이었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다른 집에 이사도 못 가고 쫓겨나면 어떡하지? <laughs> 그때 아마 그 엘리베이터 앞에서 진짜 호 죄송해요.
어, 속상해.
<laughs>
지금도 계속 생각하면 눈물이 나오는 거야.
와.
음.
아, 어떡하냐.
오, 죄송해요.
너무 억울한 거야. 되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아, 당연하지.
어?
왜 하필 나한테?
어.
열심히 살고 있는 나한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다 집집마다 꽂혀있는 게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날은 근데 진짜 많이 울었어요. 어머니도 혼자 방에서 되게 많이 우시고 와, 이걸 진짜 어떡하지? 전세 사기 피해자라는 결정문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국토부에서. 이게 이제 저희 그 전세 사기 지원관리 시스템에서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 유월 삼일에 신청을 해서 피해 사실 조사하고 그다음에 위원회 상정한 다음에 위원회 심의 의결 아직까지 결정문 송달까지는 남은 상태예요.
어, 이제 곧 나오네, 이제.
팔월 이일이니까.
맞아요. 팔월 이일.
아. 어, 저거 신청하고 이런 것도 진짜 쉽지 않을 텐데.
네.
그럼요.
어렵지.
맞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죠. <laughs> 진짜 제가 지식이 없으니까 이런 분야에는. 근데 어쨌든 혼자 해야 되니까 그냥 지켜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뭐라도 저도 해보는 거죠. 할 수 있는 데까지.
와, 저걸 다 이렇게 준비해서 하는 거야?
야, 근데 서류가 어마어마하게 많구나.
사실 진짜 많이 힘들어요. 왜냐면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경매를 해결하고 소송을 해결하고 하려면 연차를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사정을 좀 말씀드리고 연차를 쓰는데 그때마다 너무 눈치가 많이 보이죠.
아니, 그냥 당연히 받아야 되는 돈인데 지금 이 상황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일도 하면서 이것도 해야 되지.
왜 이 소중한 시간과
어? 어머니는 아프지.
너무 화가 난다.
전세 대출금은 어떻게 된 상황일까요?
유월 달에 전세 계약은 만료됐고 일단 전세금은 제가 상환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임차권 등기 변경 신청을 해서
네. 어.
하면 맞아요.
육 개월 더 연장을 해뒀어요.
네.
아.
아, 이게 이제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게 딱 이제 전세 세입자가 그 어떤 전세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경우에 특수적으로 이제 시행하는 어떤 그런 명령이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그 은행에서 심사를 해가지고 대출권을 육 개월 이상도 연장을 해줘요.
음, 대출 연장을 하시고 나서 이자를 지금 계속 내고 계신 거죠?
어.
매달 구십만 원 정도 내고 있어요.
아. 아휴.
아, 그러니까 사실 지금 추가로 그 구십만 원의 이자를 더 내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 추가 대출을 받게 되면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네.
아.
사실 진짜 이억을 이제 내가 다 떠안게 되면 사실 저는 개인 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하는 경우에 최악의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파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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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근데 주변에 이제 저는 친구들도 이제 막 결혼 자금들도 준비하고 막 어떤 친구는 일억을 모으는 목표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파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나이에. 그래서 사실 그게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맞아.
아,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예요. 어.
그러면.